크리스마스, 우리 예수님께서 좋은 곳 다 놔두고 가장 험한 곳을 통해서 이 세상에 오신 날입니다. 왜 그랬을까요? 이 세상에 편하고 지위 높고 힘센 사람들 특별한 보호가 필요하지 않겠지요. 우리 예수님이 가진 본뜻은 힘들고 어려운 소외된 분들에게 희망을 주겠다는 것이었을 겁니다. 이러한 우리 예수님의 뜻이 정말로 세상에 잘 전달되고 실현됐으면 좋겠다는 생각 가져봅니다. 모든 사람에게 메리 크리스마스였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새해를 맞게 되는데 내년에는 소수의 몇 사람만이 복을 받는 그런 한 해가 아니라 모든 국민이 공평하게 복을 받는 그런 한 해가 되면 좋겠습니다. 절망이 아닌 희망이 샘솟는 한 해가 되기를 여러분과 함께 꿈꿔봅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